지금 우리 앞에 계신 이분들은 각자의 분야에서 대한민국을 빛내온 자랑스러운 우리 국민의 얼굴입니다. 이제 주권자인 국민들이 직접 쓴 임명장을 대통령께 수여하면서 나의 대통령으로 임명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대통령 내외분을 무대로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80개의 임명장은 국민 대표께서 저마다 대통령께 바라는 마음을 하나하나 직접 손으로 쓰셨습니다. 80개 임명장 내용은 모두 저마다 다르지만 임명장에 담긴 국민의 마음은 하나가 아닐까 싶습니다.
자, 이제 임명장을 수여하겠습니다. 국민 임명장, 대한민국 제21대 대통령 이재명. 국민의 안전과 생명을 책임지는 나라, 미래 산업을 이끌어 경제적으로 더욱 성장하며 모두가 함께 행복한 나라. 김구의 소원대로 세계를 선도하는 문화 강국으로 민족의 역사가 다시는 퇴행치 않고 평화와 번영의 길로 나아가길 바라는 마음을 담아 드립니다. 2025년 8월 15일 대한민국 국민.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네, 영부인께도 축하의 꽃다발 전해드렸습니다. 네, 여러분 다시 한번 축하 부탁드립니다. 대통령께서 국민의 임명장을 받으셨습니다. 자, 이제 대통령께서는 네, 한번 보여주시고요. 마지막으로 임명장을 놓으시겠습니다. 네, 뒤를 돌아 임명장을 놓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재명 대통령께서 직접 완성을 지어 주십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